9월 25일 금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새로워진 내 모든 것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을, 나의 몸과 마음을 주께서 그의 거룩한 손으로 선택하시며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나의 몸과 마음을 주께서, 나의 몸과 마음을 주께서 그의 거룩한 손으로 선택하시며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내게 일어난 모든 일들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작고 작은 나를 쓰시고, 작고 작은 나를 쓰시고 그의 사랑으로 나를 감싸주시며, 사랑으로 나를 감싸준 나의 행위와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드려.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 우리 한 번 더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도 새롭게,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모든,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행위와 나의 입술과 나의 영혼을 오늘 새롭게 늘 새롭게 하시니 내게 일어난 새로워진 내 모든 것 난 주님께 감사드려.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난 주님께 감사. 오늘도 주님께 감사합니다. 난 주님께 감사드려요. 할렐루야. 오늘도.
오늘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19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때린 놈은 발을 편하게 못 뻗고 자고 맞은 놈은 다리를 뻗고 잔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이 속담의 의미는 죄를 지은 가해자의 마음은 어딘가 모르게 불편하지만 피해자는 그 일로 큰 걱정과 근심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물론 요즘은 안타깝게도 이와 반대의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형제들은 이 속담에 나오는 때린 놈의 심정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 야곱의 장례를 마치게 되자 불안한 마음이 엄습해 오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살아 계실 때에는 아버지 때문이라도 요셉이 복수를 하지 않았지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요셉이 형제들에게 복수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그들이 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은 거짓말로 아버지가 이런 유언을 우리에게 남겼다며 요셉에게 그 말을 전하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했을지라도 그들의 허물과 죄를 덮어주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이렇게 요셉의 형들은요, 요셉이 자신들의 잘못을 다 기억하고 있고 언젠가는 복수할 것이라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끝내 이런 거짓말을 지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요, 형제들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셉은 형제들의 잘못이 결국 모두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의 정체를 형제들에게 밝혔을 때 아버지뿐만 아니라 그의 형제들까지도 이집트로 데려와서 그 큰 흉년 속에서 생명을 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셔서도 요셉에게는 형제들에 대한 복수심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뻔한 거짓말을 들었을 때에도 분노하며 역정을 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형제들을 다독이며 또 위로하며 그들의 자녀들까지 자신이 맡아 기를 것을 약속해 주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요셉은요, 악을 악으로 갚는 사람이 아니라 악을 선으로 바꿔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삶에 언제나 이와 같이 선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셉은 어떻게 해서 악을 선으로 바꿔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요셉이 하나님께 물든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신 분이다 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절대로 바뀔 수 없는 불변의 법칙인데, 그래서 어떤 누구라도 하나님과 깊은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게 되면 그는 결국 선하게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도 바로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 것인데, 그는 선하신 하나님과 평생을 동행하다 보니 그의 선하심에 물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들이 아무리 악한 것으로 자신을 더럽히려고 해도 그는 거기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선함으로 그 악함을 덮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도 요셉과 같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에 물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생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악한 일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하게 바꾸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에 깊이 물들어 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주변에서 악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 있다면 그 일들을 또 선하게 바꾸어 가실 수 있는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